자, 용어 정의는 아주 중요해서 별표 세 개를 꼭 해놓으시고요. 자, 매년 한 문제가 최소한 나오게 되고요. 자, 중개는, 중개업은 따로 떼서 시험 문제를 또 한 개 정도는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최소한 한 개, 자, 두 개까지도 예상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별표 세 개를 꼭 해놓으시고요. 자, 먼저 용어, 용어가 여섯 개가 있는데 그 여섯 개를 자, 시험 문제에 거의 매년 내고 있습니다. 자, 주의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중개 설명이 맞는 것은 아니면 또 틀린 것은 특히 중개업도 시험 문제감으로 많이 내고 있으니까요. 자, 중개나 판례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중개업은 한 문제가 나올 거다 예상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중개는 삼 요소가 나올 거고요. 자, 보게 되면 세 개 요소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아닌 것도 생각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개업은 한 글자가 더 많아졌죠. 삼 요소, 사 요소. 네 가지 요소가 모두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잘 기억을 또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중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중개나 중개업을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중개는 뭐고 중개업은 뭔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우리 중개 삼 요소가 나올 건데 삼 조에 중개 대상물이 나올 겁니다. 토지나 건물이나 임목이나 공장재단, 광업재단 그 물건을 가지고 올 거고요. 자, 누가 물건을 가지고 옵니까? 거래를 하겠다는 분. 자, 두 번째 오시는 분이 바로 물건 말고요. 거기는 중개 의뢰인, 거래 당사자 간에. 근데 찾아와서 뭐라고 합니까? 사고 팔고 매매. 자, 채권편에서 배우실 거고요. 그 다음에 교환, 물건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차, 세를 넣고 세를 들어가고. 사고 파는 소유권 이전은 매매지만요. 소유권이 이전되지는 않습니다. 잠시 변경됐다가 나중에 탄력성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소유권 탄력성이 있으니까 다시 돌아올 겁니다. 우리 시험 문제가 그 밖의 권리 꼭 밑줄에 썼고요. 자, 이 문장을 꼭 치사하게 빼고 있습니다. 매매교환 임대차의 쓱 넘어갑니다. X. 여기에는 지상권이나 지역권이나 전세권이나 그리고 저당권이나 임차권 등 모든 권리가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밖에 권리. 물권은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이 문장이 빠지면 X. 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잔악계나 불조심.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얻구, 그리고 잃구, 변경, 잠시 변경되는 것. 그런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뭐 한다고요? 행위를 알선. 알선해주는 게 바로 이제 세 번째 삼 요소가 나올 겁니다. 첫 번째가 중개 대상물. 자, 두 번째는 찾아오신 분, 중개 의뢰인. 자, 세 번째는 알선해주는 개업 공인중개사. 자, 주의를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에서 이제 첫 번째 중개 용어 정의 봤었고요. 아주 중요합니다. 정리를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가 공인중개사. 자, 시험장 갔다 오시고 자격증을 안 쓰시는 분. 자, 이분이 바로 이제 공인중개사라고 정리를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다른 부분은 아예 안 되고요. 외국의 법도 안 됩니다. 반드시 무슨 법으로? 이 법. 그게 공인중개사 법으로. 자, 뭐를 취득합니까? 자격을 취득해서 시험장 갔다 올 거니까요. 자격을 취득을 하신 분. 자, 그분이 바로, 바로 여기는 공인중개사. 우리 개업 공인중개사하고 분명히 다르게 될 거니까요. 자, 시험장만 갔다 오신 분, 자격증을 안 쓰시는 분. 자, 이분이 바로 이제 그냥 공인중개사라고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가 중개업이 나올 건데요. 자, 중개업은 네 가지 요소. 자, 중개업을 하는 것은 누가 찾아올 거고, 그리고 보수를 받을 거고요. 다른 사람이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수를 받고, 자, 보수를 받지 않게 되면 중개업이 아예 아니라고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기는 보수, 수수료, 중개 보수입니다. 자, 보수를 받고, 자, 중개를 뭘 한다고 했습니까? 업으로 계속 반복성, 반복듯이. 자, 그게 바로 중개업이지. 그리고 중개를 하는 거, 그것도 X입니다. 자, 중개를 업으로, 우리 보수하고 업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시험장에서는 빼먹으려고 발악을 할 겁니다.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판례까지 꼭 점검하시고요. 한 번 정도 가지고는 중개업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누구든지 중개업에서 한 번 정도는 가능하니까요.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대신에 간판을 걸고 있었을 때는 중개업이다. 그리고 중개사무소에 개설 등록 받으신 분, 그분이 바로 개업공인중개사, 그냥 공인중개사와 개업을 하신 공인중개사 사장님, 그리고 장롱면허, 분명히 다르다는 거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속 공인중개사가 나오죠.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고용인, 그리고 소속 공인중개사입니다. 먼저 개업 공인중개사한테 소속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속 그랬습니다. 개업 공인중개사한테 소속된, 우리 개업 공인중개사한테 소속된 공인중개사고요. 가로 안에 것도 시험 문제를 냈었습니다. 자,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을 자, 뭐 하게 됩니까? 포함한다. 제외가 아니라 포함. 그 포함에다가 밑줄을 꼭 해놓으시고요. 제외 X. 요 가로만 갖고도 시험 문제를 내서 골탕을 먹였습니다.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포함을 한다. 그리고 소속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있으니까 업무를 뭐합니까? 수행도 하고 강하게 보조도 하고, 중개업무를 보조도 하는 사람이니까요. 수행을 하거나 보조를 하시는 분, 이분이 바로 이제 소속 공인중개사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가 이제 별표 세 개감이었었고요. 중개 보조. 보조만 하시는 분. 시험장에서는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자, 이 문장을 꼭 빼먹을 거니까요. 그냥 바로 넘어가도 말이 됩니다. 자, 그게 아니고 반드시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그리고 개업공인중개사에 소속되어, 여기도 개업공사한테 소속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소속이 되지. 이 문장 빠지게 되면 소속 공인중개사나 중개보조인이나 같지가 않는데 같은 문장이 됩니다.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개업 공인중개사한테 소속이 돼서, 그리고 이제 현장 안내, 맨날 현장만 안내하니까 현장 안내 하는 일까지도 예시해놨습니다. 그리고 커피 타고 청소만 하니까 일반 사무등. 우리 개업 공인중개사의 중개 업무와 관련해서 무슨 업무를요? 단순한, 자격증이 없으니까 단순하다라고 해놨습니다. 단순한 업무를 뭐 한다고요? 수행 아니라고 했습니다. 보조만 하시는 분. 자, 이분이 바로 중개보조원. 자, 그러니까 중개보조원 그랬을 겁니다. 자, 중개보조원이 바로 이제 여기는 중개보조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수행은 X니까요. 여기다 이제 수행 X, 확인설명서 X, 거래계약서 작성 X 하게 되면 삼 년 이하 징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큰 문제가 된다 라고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한 문제 분명히 나오게 될 거니까요. 정리를 꼼꼼하게 좀 해놓으시고요. 빼먹든지 막 집어넣든지 표현을 가지고 심하게 장난할 거니까요. 정리를 잘 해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 문제 이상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